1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간제루 간지쌤입니다. 자, 첫 번째 영상 디딤 영상 올리는데요. 잘 듣고 내일 수업 준비할게요. 자, 오늘 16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층을 이루는 내부 구조. 이 단원을 배우면 지권의 층상구조 특징을 설명할 수 있고 지구 내부 구조 모형을 만들어 봐서 내부 구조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구 내부 구조를 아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자, 이렇게 직접 땅속을 파면 알 수 있을까요? 네, 알 수 있어요. 하지만 한계가 있어요. 지구 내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총 3가지입니다. 자, 여기 글을 잘 읽고 이 사진을 잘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읽었다 치고 설명 들어갈게요. 지구 내부 구조를 아는 방법은 세 종류. 직접 땅을 파는 방법, 시추라고 하죠. 그리고 화산 속에 있는 분출물들이 밖으로 나오죠. 그 땅 속에서 지구 내부에 있는 어떤 물질들이 밖으로 나오면 그 물질들을 분석해서 땅 속에 뭐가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 자, 그리고 지진파를 분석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요 둘은 깊은 곳, 지구 중심까지는 우리가 팔 수도 없고 지구 중심에서 뭐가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깊은 곳까지 조사는 할 수 없어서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지진파를 분석하면 깊은 곳까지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지진파 다시 좀 자세히 알아볼게요. 땅 속에서 흔들려서 아니면 이렇게 땅이 갈려서 여기서 지진이 발생이 시작합니다. 이런 걸 진원이라고 하죠. 진원에 의해서 동심원 형태로 사방으로 지진파가 퍼져나갑니다. 이런 것들을 바로 지진파라고 하죠. 지진파를 우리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진원에서 지진파들이 사방으로 퍼져나가는데 우리가 사는 땅 위에서는 관측소가 있어서 그 지진파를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지진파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지진계가 있는데요. 자, 이 그림 잘 보세요. 지진이 일어나면은 이 스탠드는 움직이고 요 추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스탠드는 요 원통형 종이랑 연결돼서 이 종이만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진이 일어났을 때 이러한 모양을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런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그리는 거 보이죠? 지진이 일어나면 이 종이가 움직여서 이렇게 흔들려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진파를 분석하면 지구 깊숙한 곳까지 전달된 지진파를 분석해서 지구 내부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몸속 깊은 곳의 뼈, 내장들을 어떻게 분석하죠? X선을 이용해서 지구 내부, 우리 몸을 알 수가 있죠. X선을 우리 몸을 통과시키면 알 수 있듯이 지진파도 지구 내부가 통과돼서 온 거기 때문에 그걸 분석하면 지구 내부를 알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자, 지진파는 어떻게 지구 내부를 통과하냐? 그림을 보면 여기가 진원, 지진이 발생하는 지점인데 위로도 가지만 지구 중심을 통과하기도 합니다. 요렇게 옆으로 가기도 하고, 그래서 지구 중심을 통과해온 것들을 분석하면 지구 중심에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17페이지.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잘 읽고 여기에 있는 내용을 잘 읽었다 치고 공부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 사진을 보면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볼 텐데요. 자, 내일 여러분들에게 줄 문제입니다. 자, 잘 보면, 자, 지각, 맨틀, 외핵, 내핵. 지각, 얇은, 맨틀, 외핵, 내핵인데 깊이가 나와 있어요. 35, 2900, 5100, 6400. 즉 지구의 반지름이 6400이라는 건데 그 두께를 알아볼게요. 자, 두께는 지각은 처음부터 됐으니까 35. 그럼 맨틀은 외핵, 내핵은 각각 어떻게 계산할까요? 빼주면 되겠죠? 요렇게. 맨틀은 2865km예요. 왜냐하면 2900에서 지각 35km를 뺀 거예요. 요 간격이 바로 2865. 자, 외핵은 22200. 왜 2200일까요? 외핵은 5100 빼기 맨틀 깊이 2900 여기 뺀 게 바로 외핵에 해당하는 거예요. 같은 방식으로 하면 내핵은 1300이 나옵니다. 그리고 잘 교과서를 읽었을 때 얘네들이 각각의 상태를 알아볼게요. 지각은 고체 상태라고 합니다. 그럼 나머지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다 고체인데 외핵만 액체라는 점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륙지각과 해양지각으로 나뉘는데요. 지각은 대륙지각이 두껍습니다. 그래서 평균 35, 해양지각은 5km. 그리고 지구 전체 부피의 80%를 차지하는 게 맨틀인데 바로 두께가 가장 두꺼워서 그러는 거겠죠. 부피를 측정하면. 자, 여기까지 자 이해됐으면 다음 심화 과정을 알아볼게요. 교과서에 지진파란 무엇인가라는 말이 있어요. 지진파는 지진이 발생했을 때 사방으로 진동이 전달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 전달되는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 그림 보세요. 진원 알죠? 지진이 시작되는 곳. 여기서 지진이 발생하면 진동이 앞뒤로 전달되면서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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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오른쪽으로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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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쪽으로 진동되는, 전달되는, 이게 이러한 전달 방식이 하나가 있고, 여기 진원에서는 땅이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엄청나게 아래로 내려오고 올라가고 해서 엄청나게 S 모양을 만들면서 전달되는 방식이 있어요. 우리가 해수욕장 가면은 물결 있죠? 물결, 파도. 이 파도 형태로 전달되는, 땅 속에서 파도 형태로 전달되는 방식이 바로 이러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위에 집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어떤 게 더 많이 부서질까요? 오른쪽 왼쪽 움직이는 거랑 위아래로 훅 떨어지는 거랑 얘가 더 많이 부서지겠죠? 그래서 피해 정도는 얘가 크고 피해 정도는 얘가 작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게 모래처럼 보이는데 여기 이런 형태로 전달되는 것은 여기에 있는 물질이 고체, 액체, 기체일 때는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지만 위아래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딱딱한 고체일 때만 이렇게 전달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딱딱한 고체가 이렇게 전달되려면 아주 무겁기 때문에 느리고 얘는 빠르게 간다고 합니다. 1초에 7km, 얘는 1초에 3에서 4km, 어마어마하게 빠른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이름을 P파, S파라고 합니다. 심화 과정이니까 그냥 참고만 할게요. 그런데 이거 무슨 파일까요? 이거 P파죠. 진원 앞뒤로 전달되면서 여기 보세요. 탕 치면 따다다다다다다다 오른쪽으로 가는 거, 이렇게 P파. 얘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파도 타기처럼 하는 게 바로 S파가 해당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 해결할 수 있을까 볼게요. 문제 잘 보세요. 여기서 142도에서 180도에서는 P파만 관측되고 S파는 관측되지 않는다. 여기서 지진이 발생한 진원인데 진원이 쭉 여기도 오고 여기도 오고 모든 파들이 사방으로 퍼졌죠? 사방으로 퍼졌는데 여기 온 요 세 개 142도에서 180도 여기는 P파, S파가 다 있는데 여기는 왜 P파만 있을까요? 여기는 아예 관측이 되지 않고, 근데 우리는 문제가 여기에는 왜 S파가 없고 P파만 왔냐? 그걸 물어보는 문제예요. 힌트는 여기 나와 있긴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지진파를 우리가 알기 전에 지구 내부 구조를 우리 알고 공부를 했을 거예요. 지구 내부 구조. 가장 겉에 있는 얇은 지각, 그 다음 두꺼운 맨틀, 외핵, 내핵. 빨간색은 내핵이고 노란색은 외핵이죠. 자, 그러면 P파, S파 중에 S파는 어떤 상태만 통과할까요? S파가 통과되려면 그 상태는 바로 고체 상태만 S파가 통과할 수 있다고 했죠. 딱딱한. 그래서 P파, S파가 관측이 되는 여기서 쭉 되는 여기서부터 103도까지는 S파가 관측됐다. 그래서 여기 지각 맨틀이 해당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각을 통과하고 맨틀을 통과했다. 그래서 지각 맨틀은 고체 상태입니다. 그런데 요놈이 문제죠. 요놈. 자, 여기 주황색 요 외핵을 통과한 놈에는 S파가 없고 P파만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또 내핵도 통과한 놈이 P파만. S파가 통과 못했다라는 것은 거기가 무슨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S파는 고체만 통과하기 때문에 S파는 고체만 통과한다? S파가 통과하지 않으면 고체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핵은 고체가 아닐 것이라고 과학자들은 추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 두 개의 상태에 뭐가 남았죠? 액체와 기체가 남았죠? 그런데 기체도 아니에요. 땅속 깊은 곳에서는 아주 압력이 세기 때문에 기체 상태가 될 수가 없대요. 그러면 단 하나 뭐만 남았죠? 바로 액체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외핵이 액체가 됐던 이유는 과학자들이 지진파를 분석해 봤더니 여기에 관측소에서 S파가 관측이 안 됐다. 그러면 외핵을 통과할 때 뭔가 다른 상태였다라는 것, 그게 바로 액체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여기서도 또 분석해 봤더니 요 내핵은 또 고체라는 사실을 또 알게 되었죠. 그래서 정답은 왜 요 각도에서 지구 반대편에서는 S파가 관측이 안 될까? 이유는 바로 요 노란색 부분, 외핵이 액체 상태이기 때문에 관측이 되지 않았다. 이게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활동을 끝내고 내일 여러분들 자와 각도기, 가위, 크레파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재미있는 시간 내일 함께 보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지르!